키레네가 제가 바라는 키레네. 그러니까 이게 약간 지금 약간 요즘 약간 사람들이 자주 약간 싸우는 게 솔직히 나는 왜 싸우는지는 이유는 알지만 아무튼 뭐 재밌어서 싸우겠지. 싸우겠죠. 근데 아무튼 이게 그 키레네가 카스나 이제 흑칠이 이 파이논 파츠로 갈 거냐 말 거냐 이걸로 너무 핫해. 핫한데 저는 사실은 찌라시는 재미로 보는 편이고 약간 좀 빅데이터를 근거로 약간 항상 생각하는 편이거든.
하플이면 고점 보려고 선데이 빼는 시도 제법 하긴 합니다. 케일 이상이면 시.
음, 근데 약간 왜냐면 찌라시로 제가 만약에 캐릭터를 평가를 하면 찌라시 뜰 때마다 호들갑을 떨어야 되거든. 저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 제가 생각하는 빅데이터는 그거야. 이 빅데이터라는 거는 어, 그 뭐냐, 호요버스는 캐릭터 하나를 계속 밀어주지 않는다. 왜냐면 제 근거는 너무 캐릭을 계속 밀어주면 신캐를 못 판다 이거야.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저는 키레네가 카스랑 이 파이논과 같이 적합성이 높을 것 같지 않아. 왜냐면 호-, 여태까지는 항상 그 죽여왔으니까 보유 높은 캐릭을. 반내? 반내 없어. 반내가 어딨어? 반내 한 개도 없어요. 무조건 여태까지 캐릭 잘 나가면 무조건 죽여왔어. 근데 이게 약간 그 카스랑 파이논이 예외가 될 것 같지 않다는 게 제 생각이야. 제 생각이야 이게. 반내 한 개도 없어요. 다 죽었어. 무조건 이제. 그래서 물론 당연히 이제 아직 그 이 주년밖에 데이터가 빅데이터라 보기는 어려워. 아낙사? 그러니까 정확히는 살아남은 딜러가 있어요. 딜러가 있는데 그렇게 좋나요 지금? 그렇게 좋나요? 그냥 솔직히 뭐 잘 쓸 수 있다 이거지. 이게 그 정도로 좋아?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 쓸 수 있다랑 그 잘 나가는 건 다르다 이거야. 제 생각에는. 어. 그래서 제가 옛날부터 옛날부터 이걸 근거로 이제 약간 키레네가 카스랑 파이논 파츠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야. 처음부터 얘네가 그 뭐냐 처음으로 카스랑 파이논이 예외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해 나는. 대부분 여태까지 왔던 대로 가지 않나. 왔던 방향성으로 갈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 제 생각이 이게. 음. 범용성은 당연히 있겠지. 결과적으로 저는 이제 항상 이제 그 키레네는 저는 흑칠이 위주로 나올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
어쩔 수가 없지. 왜냐면 이거를 키레네를 이제 삼 점 이 케이한테 맞춰줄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이건 뭐 제 생각이니까 차라리 삼 점 육에 맞추는 게 맞죠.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파이논 카스? 쓸 수는 있겠지. 이 파이논 카스도 아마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 경계가 없어도, 경계가 없어도 그 못 쓰게 만들 수는 있어요. 경계가 없어도. 당장 이제 봐봐. 예를 들어서 키레네가 애충 서포트, 애충 기능이야. 그러면 카스랑 안 쓴다니까? 카스랑 왜 써? 흑칠이랑 쓰고 말지. 어. 그래가지고 그 이거는 경계가 있고 없고로 되는 게 아니야. 필살기 딜? 그것도 가능하고. 음. 그래가지고 이것도 진짜 자주 말하긴 했는데 파이논? 파이논도 못 쓰지, 애충이면. 에, 그 키레네가 애충이면 경계가 없어도 이 파이논 카스는 쓸 수가 없어. 안, 안 쓸걸? 애충 없는 키레네를 이 선데이 빼고 쓸까요? 파이논이 쓸까? 안 쓸걸? 애충 없는 그 키레네를 트리 빼고, 트리비 빼고 카스가 쓸까? 안 쓰지 않을까요? 나는 안 쓸 것 같단 말이지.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경계 유무는 호요버스가 정할 것 같긴 한데, 이거 호요버스가 이제 그 의도한 조합대로 간다는 거야. 그리고 제가 볼 때는 그 의도가 여태까지는 그 강한 딜러는 다음 딜러를 팔기 위해 죽여왔거든. 죽여왔다. 저는 약간 이걸 근거로 계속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과연 파이논 카스는 예외가 될 수 있을지, 이거는 이제 지켜볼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아무튼 그러니까 이건 한번 보세요. 어떻게 될지는. 저는 근데 여태까지 했던 대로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라서, 음, 키레네 경계 저는 나올 것 같긴 해. 아직도 저는 키레네 경계 가지고 나올 거라 믿고 있긴 합니다. 이게 음. 아케론? 아케론 대놓고 죽인 거야. 대놓고 약간 죽인 거죠. 왜냐면 얘는 다 기억나실 거 아니야. 삼 점 영 버전 때 지식 메타였잖아요. 번개작 때 있었어요. 근데 아케론이 구렸죠. 왜? 왜 구렸어? 적이 움직이질 않아. 행동을 안 해서 초구 스택이 안 쌓여. 스택이 안 쌓이고 갑자기 타격 횟수 적대가 되면서 아케론이 제대로 카운터 맞았어. 이게 왜 이렇게 했겠어요? 이게 아케론 쌀먹하는 거 꼴 보기 싫어서 일부러 고로시한 거야, 아케론을. 그래가지고 광역 적대인데 아케론이 구렸습니다.
어, 효적, 효적도 높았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여태까지 항상 그래왔다니까. 그럼 당연히 이제 앞으로도 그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긴 해. 보율 높은 캐릭터가 손해를 보는 구조. 근데 약간 어찌 보면 이 반디 라파는 좀 너무했다고 봐. 솔직히 말하면 반디 입장에서는 개 같은 약간 이런 그 구조잖아요. 근데 그래서 그래서 약간 방식을 바꿨어. 어, 이제 아낙사가 이 모델이 된 거야. 아낙사는 굉장히 좋은 구조예요. 솔직히 말하면 뭐 독립하긴 했지만, 한다고는 했지만 제 생각에는 아낙사는 요즘 너무 고평가되고 있어. 좋은 건 맞는데 이제 당장 다음 혼돈 나오면 이번이랑 아예 다릅니다. 근데 사람들이 아직 잘 모를 뿐이야. 어. 그래가지고 다시 다음 혼돈 나오면 다시 더르타랑 합쳐야 돼요. 더르타랑. 어. 써보면 알아. 혼자 못 써, 혼자. 이번 혼돈 접대가 있고 이래서 좋은 건데, 음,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 아낙, 저는 아낙사가 굉장히 좀 잘 만든 그 이 파츠 형태라고 생각하거든. 같이 써도 좋고 따로 써도 좋고 이렇게 볼 수 있겠어, 개인적으로. 근데 근데 그 아낙사보다 더 이상적인 파츠 모델, 모델이 저는 이게 더, 이게 약간 흑, 저는 이게 흑칠을 하는 거야. 제 생각. 더 약간 아낙사 그 플러스 알파 버전. 그래서 제 생각에는 카스 유저 입장에서도 그 뽑을 수 있고, 흑칠이 하이퍼 쓰려는 분들도 쓸 수 있고, 되게 이상적인 약간 파츠라고 생각해요. 여태까지, 여태까지 모든 나온 모든 캐릭 중에. 그래서 왜냐면 반디 라파처럼 내면 안 되거든. 아무튼 그래서 제 생각에는 흑칠이는 카스랑 뭐 왜 싸우는지 모르겠어요. 왜 싸우는 거야 이거? 그냥 카스랑 그 비카스 유저 둘 다 만족할 수 있는 그 캐릭이라고 생각하는데 왜, 왜 싸우는 거야? 왜, 왜 싸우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왜 뭐가 문제가 있는 거지? 어. 흑칠 카스 거는 사람? 카스는 보율이 진짜 높아. 그래가지고 카스 거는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재밌으니까 싸워. 키레네 받아야 돼서. 음. 그래 맞아. 막 그러네. 싸울까봐 픽업도 미뤄줬어.
싸울까봐. 그래가지고 카스 이제 픽업도 복각도 안 나왔습니다. 어. <laughs> 이제 안 싸워. 그래가지고 어. 뉴비로 없어. 다 해줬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는 노선 정리를 해줬고.
흑칠단 흑칠이가 라파 될 줄 알았음.
아
카스단 흑칠 키레네 다 닭개인 줄 알았는데 자꾸 독립하려 하니까 띠꺼움.
근데 그거는 약간 일리 있는 얘기긴 한데 어, 제 생각에는 호요버스가 원하는 건 흑칠을 뽑는 거야. 호요버스가 원하는 거는 흑칠을 뽑는 거다. 저 정확한 것 같아요. 어. 이건 저는 맞다고 생각하거든. 아무튼 의도를 따라갈지는 여러분들이 그 정해야 될 것 같긴 해. 음.